안녕하세요, 장희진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치매와 노래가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남편이 존스홉킨스 대학교에 그 존스홉킨스 대에서 뇌과학을 연구하는 연구원입니다. 그래서 치매를 연구하기도 했었었는데요. 이제 노래가 치매를 예방하는 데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자세하게 좀 설명을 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일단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레슨 문의를 여-, 물어보셨는데요. 그 개인 레슨 문의는 돌체싱어 팔십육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어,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이 광고를 항상 영상 끝에 하는데 영상 끝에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못 보시고 댓글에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가요 고음을 알려달라고 하신 분이 계신데 그 부분은 이따가 이제 노래 레슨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매는 보통, 어, 치매의 원인이 뇌 활동이 감소가 되면서 생긴다고 해요. 아니면 뭐 이제 뇌를 과하게 사용해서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그 과부하를 시키게 되면은, 어, 후폭풍으로 뇌 활동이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노래는 자, 그 막 휘황찬란하게 몸을 써서 보이게 하는 운동은 아니지만요. 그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광대로 숨쉬고 점을 향해서 가고 또 다음 마디를 향해서 생각해서 가고 이런 식으로 또 공명을 울리고 이런 것들이 복식호흡을 쓰고 이러한 것들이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섬세하고 정교하게, 어, 하는 운동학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 남편의 말로는 이제 그 뇌에 전두엽이 있잖아요. 전두엽. 근데 전두엽을 활성을 시킬 때, 어, 치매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전두엽은 이제 그 전두엽에서, 어, 운동 피질이 있는데 그 운동 피질과 전두엽이 원활하게 정보 교환이 됐을 때 그때 전두엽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래도 이제 그 뭐 광대로 숨쉬고 그리고 이제 저음을 향해서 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음정을 생각하고 다음 음정을 생각하지만 따라가지는 않고 근육을 이완시키면서 그 다음에 얹어서 가는. 그리고 이제 뭐 공명을 울리는데 공명을 울리는 게 이제 일부러 인위적으로 울리는 게 아니라 얹어놓고 그 다음 것을 생각했을 때 이게 저절로 울리고 저절로 릴렉스가 되는 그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는 것 자체가요, 굉장히, 음, 섬세하고 복잡스럽고 약간 미세한 그런 근육들을 움직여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이제, 어, 조절을 하는 뇌의 활동이기 때문에 그게 치매와 연관이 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치매에 관련해서 또 이제 감각들에 대해서 남편이 얘기를 해줬었는데요. 청각에 대해서도 그렇고 뭐 이제 릴렉스 하는 것도 연관이 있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있지만 오늘은 다 설명을 못 드리고 제 다음 영상에서 또 그걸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다루면서 그 부분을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과부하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렸어요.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고요. 그 스트레스가 돼서 긴장을 하게 되면 혈관이 이제 긴장을 하고 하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되죠. 혈관이 막히게 됩니다. 근데 노래를 하게 되면 공명이 울려요. 공명이 울리면서 혈관이 울리게 됩니다. 혈관이 울리면 릴렉스가 되는 거죠. 혈관들이. 그래서 혈액순환이 원활, 원활하게 잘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피트니스를 가서 덤벨을 들고 러닝머신을 뛰고 뭐 이렇게 해서 운동을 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혈액순환을 할 수 있게 하지만 이 노래는 뇌를 정교하게 정말 그 디테일하게 쓰면서 사용하면서 그 공명을 울리고 몸을 울리면서 복식호흡을 쓰고 그, 어, 이제 근육을 효율적이게 쓰는 거죠. 그렇게 쓰면서, 어, 연, 어, 연결되게, 뇌와 연결되게 운동을 하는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거가 굉장히 치매와, 어, 치매 예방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노래를 이렇게 스트레스 없이 정교하게 잘 해야 <laughs> 이게 그 뭐 치매에 효과가 있는 건데요. 이 어떤 사람은 노래가 안 돼서 노래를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그 오히려 스트레스를 풀면서 노래를 잘 할 수 있게 제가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라는 곡을 갖고 왔는데요. <laughs> 내용도 스트레스가 없죠. 어, 한번 처음부터 좀 불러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반복이 있어서 음, 삶이 그대를 버릴지라도, 그 세상이 버릴, 어, 그대를 버릴지라도 반복하는 부분부터 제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시작되는데요. 자, 세상이 그대를 버릴지라도 하거나 화내지 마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는데, 자, 일단 낮은 음에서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댓글에서 고음, 근데 가요 고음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이제 가요 고음은 이따가 이제 가, 고음 부분이 좀 가면 어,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제 가요에서도 여기 이제 이 안에 광대 안에서 성대를 갖다가 여기 목소리를 여기다 붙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니면 이 앞쪽에다가 목소리를 붙이라고. 그러니까 성악은 살, 고음으로 넘어가자면 잠깐 삶이 그대를 이렇게 공명이 있단 말이죠. 공명이 모음으로 향하는 공명. 근데 가요는 삶이 삶이 그대를 이 공간이 좁아들어, 어, 좁아져요. 아니면 이 앞에다가 삶이 그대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게 약간 생소리 같은 느낌이죠. 근데 생소리가 그냥 생소리가 아닙니다. 삶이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생소리예요. 근데 어디론가 향해야 해요. 향해야 해요. 그 광대 이 안쪽이나 아니면 이 안, 앞에 삶이 그대를 아니면 삶이 그대를 어디다가 이렇게 딱 얹어서 걸어야 되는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가요에서 고음을 내실 때 고개를 약간 젖혀보세요. 삶이 내지 마시고 삶이 그대를 걸렸다 생각하면 젖혀보세요 한번. 그리고 나서 편안하게 가보세요. 그렇게 어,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죄송하지만 앞으로 돌아가서 어, 성악적으로 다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세상이 그대를 하고 도약이 있죠. 저음에서 세상이 그대를. 근데 내려가면 보통 세상이 그대 아, 빠지거나 소리가 빠지거나 아니면은 세상이 그대 그냥 음을 따라서 가잖아요. 이렇게 되면 세상이 그대 이 전두엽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냥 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하지만 세상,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광대로 숨 쉬어서 미리 생각하셔야 된다고. 세상, 근데 세사, 스스 그 에스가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모음이 먼저예요. 생각할 때마다 세상이 그, 이 그 할 때 대르를 그 도약이 올라가는 부분을 미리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그 미리 생각하고 때 같이 따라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세상이 그대를 그대를 가던 길로 가던 길로 말하듯이 생각만 미리 하시고 그 음정을 미리 생각하는 거죠. 세상이 그 하고 여기 점에서 음정이 다음 음정이 생각납니다. 그대를 그리고 얹으세요. 그렇게 되면 자, 세상이 그대를 릴렉스가 됩니다. 정말 미세하게 그대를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버릴지라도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제일 고음이 제일 높은 게 버릴지라란 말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버릴지라도 이렇게 되는데 버릴지라도거든요. 자, 그러니까 버릴지라도 하나로 생각하는 거예요. 버릴지라도를 한 번에 하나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버 할 때 이미 릴지라까지, 릴지라까지 그 고, 고음, 그 이렇게 도약이 있는 부분까지 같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버릴지라도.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서 버릴지라도 한음 한음을 무게 있게 가시면 안 돼요. 너무 무게 있게 한음 한음을 충실히 가시다 보면 버릴지라도 이렇게 됩니다. 근데 버 할 때 릴지라 같이 생각하시고 버릴지라도 공기로, 공기로 움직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슬퍼하거나 슬퍼하거나 하나하나 가지 마시고 슬 하자마자 퍼하거나 이걸 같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슬퍼하거나 그래서 이 안에서 움직일 수 있게 화내지 마. 자, 여기 여기 중요합니다. 이 마가 잘 들어가야 그 아까 말씀드린 전두엽과 이 공명 이게 다 활동화될 수 있습니다. 쓰여질 수 있죠. 어떻게 하냐면요. 화내지, 예를 들면 화내지 마 이렇게 올라가면, 이 목으로 올라가면 목의 근육만 쓰입니다. 화내 내 할 때 이미 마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화내지 마가 이미 생각돼 있죠. 그러면 그대로 가세요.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내지 마. 이 같은 길입니다. 내지 마 다른 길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같은 길이라고 한다고 화내지 마 같은 길에 넣으려고 힘을 주시면 화내지 마 이거야말로 스트레스가 돼요. <clears throat> 스트레스로 공명을 주려고 하는 거죠. 밀어내는 거예요, 소리를. 근데 화내 할 거 말을 생각하고 화내지 마 아 하고 아, 아 그냥 아만 하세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릴렉스. 그러니까 화내지 미리 생각해서 마 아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는 계속하고 있고 화내지 마 입안에서 아, 그리고 광대에서 아, 아니면 여기 점에서 아, 어떤 거든지 하나를 정해서 얹어졌죠. 그러면 아가 있죠. 마, 내, 아로 그냥 계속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를 계속 생각하시고 계시고 나머지는 릴렉스예요. 내리세요. 다시 해볼까요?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이런 식으로. 아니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다음 걸 생각하라고요. 다음 거. 화내지 마. 다음 거 생각하면서 아 힘든 날들을 이렇게요. 자, 힘든 날 음정을 음정이 도약될 때 잘 찍어야 합니다. 일단은 힘, 그러니까 예를 들면 힘든 이러면서 잡지 마, 이, 그러면서 음정을 잡지 마시고 힘을 할 때 이미 든 힘든 날들을 미리 준비해서 가서 얹는 힘든 날들을 이렇게요. 자, 히 하고 히 하고 여기서 든 날, 든 날을 미리 잡으세요. 힘든 날 들을도 미리 여기서 잡으세요. 여기서 잡는 게 아니라 힘든 날들을 힘든 날들을 여기서 뚝뚝 떨어뜨리듯이 힘든 날들을 아니면 이 앞에서. 그러니까 히, 두 가지요. 한 가지는 한 가지의 방법은 힘든 날들을 이 광대에서 뚝뚝 떨어뜨리는 거나요? 아니면 힘 하자마자 이 든 날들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힘든 날들을 그래서 음정이 하나하나 붙여질 때마다 툭툭 떨어지는 거예요. 툭툭 내려놓으시는 겁니다. 겁니다. 힘든 날들을 참고 견디면. 그러니까 이런 곡들은 가사를 잘 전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위로하는 곡이기 때문에 힘든 날들을 참고 견디면 기쁨의 날 꼭 올 거야. 이 가사란 말이죠. 소리로 감동을 주는 것보다 가사로 감동을 주는 곡입니다. 그래서 힘든 힘 할 때 이미 들을 생각하면 좋습니다. 힘든 날들을 참, 참을 잘 잡아주세요. A flat. 참고 견디면 맞나? 참고 견디면. 그러니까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하나하나 연습하세요. 참고 견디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모음이 중요하다고요. 참, 그러니까 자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나 말하듯이, 원래 말하듯이 하면 이렇게 됩니다. 참, 참고 견디면 이렇게 되죠. 근데 아, 오, 이, 오 모음으로 먼저 연습을 하시고 참고 견디면 거기다가 자음을 얹어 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음과 받침, 그죠? 참고 견디면인데 아, 오, 이, 어, 이, 어 이 안에다가 참고 견디면 참고 견디면, 그 다음에 참고 견디, 그리고 면 조심하세요. 이어 참고 견디면, 이 면이 잘 가려면 참고 견디, 디, 디가 잘 들어가야 돼요. 참고 견디며, 절대 디 이러면은 면으로 다시 좋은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참고 견 할 때 미리 디를 생각하시고 참고 견디면 디면 아시겠죠? 이어 이어 그 자리로. 근데 광대로 혹시 하신다? 그러면 참고 견디면 여기에다가 모음을 넣어주세요. 아니면 참, 참 하자마자 여기서 광대로 숨 쉬어서 참고 견디면, 제가 말씀드렸죠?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앞에다가 모음을 하는 느낌으로요. 자, 그리고 제가 광대로 숨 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숨이 이렇게 하면 뜨게 됩니다. 근데 광대로 숨 쉬어서 좀 깊이, 그러니까 천천히 길게 쉰다고 생각해 보세요. 입을 벌리고, 그러니까 코로만 숨 쉬어도 되긴 하는데 그럼 떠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광대로 하고 입을 툭 넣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이 폐가 이게, 그리고 횡격막이 이렇게 열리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요. 자, 어쨌든 광대. 그래서 광대로 숨 쉬어서 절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어깨가 들리거나 막, 그러니까 어깨가 들릴 수 있어요. 폐가, 폐에서 숨이 많이 들어가면 이렇게 들릴 수 있죠. 하지만 어깨가 이렇게 들리는 게 아니죠. 긴장되면서 들리는 게 아닙니다. 놓고 일단은 숨을 버리고 놓고 숨을 훅 들여 마시세요. 근데 이게 잘 들여 마셔지려면 숨이 있는 상태에서 더 들여 마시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후 이렇게 숨을 버리고 난 다음에 광대로 숨 쉬어보세요. 그래서 거기서 참고 견디면 하시면 됩니다. 모음으로요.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기쁨의 날 꼭 올 거야 하고 나서 마음은 미래를 꿈꾸니 슬픈 오늘은 곧 지나버리네. 자, 여기서 마음은 할 때 이제 D flat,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passaggio일 수 있습니다. passaggio 시작이죠. 근데 광대로 숨 쉬어서 마가 미음이 너무 세지 않습니다. 마 아로 바로 가세요. 마음은, 자, 근데 마 하고 아를 계속 유지를 하면 목이 약간 경, 약간 음, 경직이라고 해야 되나? 요, 그 <laughs> 밀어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은 목이 무리해서 쓰여졌죠. 그러니까 마 하고 나서 아를 밀지 마시고 마 하고 떨어뜨리세요. 아니면 마, 마 하고 어, 마 미세하게 슬그머니 세게 시작한 막 아니라 무 하면서 아로 슬그머니 들어가는 거죠. 살짝 마 그리고 나면 아 이렇게 슬그머니 들어가면 아 울리는 부분 딱 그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제가 빨대 불듯이 풍선 불듯이 말씀드리죠. 이 울리는 곳 거기서 아로 숨 쉬어서 마 슬그머니 들어가서 그 자리를 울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음은 미래를 꿈꾸니, 그 다음에 거기서 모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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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슬픈 오늘은 오늘은 자, 그리고 여기 빠른 빠른 말들이 지나갈 때 슬픈 오, 슬픈 오늘은 조심하세요. 받침과 어, 프 이런 자음 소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슬픈 하면서 스 하면서 그 으를 슬그머니 슬, 슬 슬픈 오늘은, 그래서 거기서 모음 <laughs> 곧이나. 그리고 제가 노래할 때 항상 보면 곧이나 이렇게 할 수, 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어요. 그리고 곧이나 이렇게 힘을 주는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저는 시작할 때 굉장히 약하게 시작합니다. 슬픈 오늘은, 그래서 슬픈에서 슬픈에서 자음을 약하게 붙이고 슬픈 오늘은 오에다가 목소리를 딱 붙이는 거죠. 슬픈 오늘은 그 울리는 자리에서 슬픈 오늘은 곧이나, 그래서 곳에서 약하게 들어가서 곧이나 지에서 다시 이로 그 자리를 울려주는 거죠. 곧 지나버리네. 그 다음에 곧 지나버리네.
자, 이건 약간 가요 발성으로 할 수 있습니다. 가요 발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악으로 굳이 조금 더 공간을 줘서 가자면 마음은 미래를 꿈꾸니 슬픈 오늘은 곧 지나버리네. 그러니까 저는 이 첫음, 첫음, 첫음 그 거기서 앞보자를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마, 마음은 제가 마음은 모든 음에다가 공명을 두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힘을 주거나 공명을 두거나 그 모든 음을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첫 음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그래서 순발력으로, 그 아까 말씀드렸죠. 순발력. 마, 무 하면서 숨 쉬었죠. 그러니까 광대로 숨 쉬어서 버리고 숨 쉬고 마 하면서 작게 들어가서 마 울림에다가 아를 하세요. 마음은, 그리고 음은은 더 밀지 마시고 마음은, 음은은 할 때는 미래를 보는 거예요. 마를 제대로 들어가서 그 자리를 잡은 다음에는 마, 음은은 그냥 지나치는 거고 미래를 향해서 봅니다. 미래를 향해서 봅니다. 미래를 향해서 봅니다. 미래를 향해서 미, 미를 향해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마, 시, 다 같이 해볼게요. 시작. 마음은 미래를 꿈꾸니 슬픈 오늘은, 저는 꿈을 생각하고 꾸니를 생각했어요. 그래서 꾸는 그냥 지나갈 수 있도록 꿈꾸니 슬픈 슬은 슬그머니 들어가서 슬픈 오늘은, 슬픈 오 할 때 곧 진화를 생각하는 거죠. 슬픈 오늘은 온 느르는 느르는 그냥 지나가고 슬픈 오늘은 곧, 그래서 곧을 여기 광대로 다시 숨 쉬어서 곧 지나 곧 지나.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가 너무 흥분을 해서 오늘은 하고 곧 지나 세게 가버리면 음정이 흐려집니다. 음정이 없어져요. 그리고 목소리가 너무 튕겨나가게 되죠. 근데 그러니까 그 자리, 울림의 자리가 사라지는 거예요. 슬픈 오늘은 곧 지나버리네. 그러니까 밀당 있잖아요. 밀당. 여자를 꼬시건 남자를 꼬시건 다 밀당이 필요합니다. 밀당을 하려면 처음에는 작게 시작해서 그 자리를 딱 울림을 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빼줘야 돼요. 근데 빼는 게 슬픈 오늘은 소리를 다 빼는 게 아니에요. 슬픈 오늘은 곧 지나 이런 거 아닙니다. 이건 무슨 노래도 아니고 개그도 아니고 <laughs> 슬픈 오늘은 더 이상 밀지를 않는 거죠. 오를 하고 느르는 지나가되 그냥 밀지 않고 곧 지나를 생각하는 거죠. 슬, 다 같이 시작. 슬픈 오늘은 곧 지나버리네. 지나하고 버리네를 상-, 생각하는 거예요. 자, 자 여기서 코, 걱정, 정을 잘 넣으세요. 걱정, 근심 모두 사라. 자, 여기서는 모두 사라까지 가면 안 됩니다. 모두 사라, 모두 사, 사에서 잡아주셔야 돼요. 사라지고잖아요. 모두, 모두 사라지고. 자, 여기서 모두 사라, 사라 할 때 알을 딱 모두 사라, 사라 그 울림에다 알을 해주세요. 모두 사라지고 내일은 기쁨의 날. 자, 여기서 자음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내일은 기쁨의 날. 자음을, 자음을 이 안에서 막 하시잖아요. 자음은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음은 내일은 기쁨의 날 여기가 아니라 내일은 기쁨의 날, 이 이빨 쪽에서 그냥 자음이 슥슥슥슥 지나가는 거예요. 내일은 기쁨의 날 마 마지리 할 때 올라가야 되는데 빠사지온데 어떡하지? 밀지 마시고 마 슬그머니 들어가서 마지리 울림을 찾으세요. 삶이 그대를. 자, 그 조심하시고 삶이 그러려면 이가 잘 가, 잘 가야 됩니다. 살 할 때 이미 이를 그 자리를 보내야 돼요. 살, 살을, 살 너무 크게 가지 마시고 삶이 그대를, 삶이 그대를. 완전 성악, 그죠? 그 자리에서 모음. 근데 가요는 살, 여기 목소리를 아예 광대에다가 붙인다면 삶이 그대를 이렇게 되는데 그때 삶이 이렇게 내면 안 돼요. 삶이 그대를 이 광대만 생각하고 내, 나머지를 어, 내려주셔야 됩니다. 삶이 그대를, 그러니까 딱 어택 되는 데만 탁 치고 그 다음에는 릴렉스가 되는 거죠. 그 다음 걸 생각하고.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가 이 치매에 대해서 그 제가 좀 더 정보를 또 알아내서 감각들이 어떤 영향들이 있는지 또 다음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슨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기, 자신의 레파토리와 자신의 이 안면 근육, 자신의 몸을 어떻게 어, 힘, 어디가 힘이 들어가고 어디를 고쳐야 하는지를 알고 싶으시다면 개인 레슨을 돌체싱어 팔십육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